안녕. <laughs> 아, 찡스가 누구예요? <laughs> 캠 킨다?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익숙한 고향의 향기. 반갑습니다. 아, 카메라는 그대로예요. 카메라는 그대로인데 조명을 달았더니 <laughs> 이게 조명을 달았더니 이게 조명의 힘이랄까? 근데 이거 너무 일찍 풀면 안 돼, 썰을. 나 썰 풀 게 너무 많단 말이야. 찡스인 거 인정한, 찡스가 누구냐니까요. <laughs> 아니, 타스 언급 좀 그만해주세요.
초면인데 뭔가 익숙하네요. 우리 어디서 본 적
안녕하세요. 그러게요. 저 이렇게 솔직히 닉네임 똑같은 사람들이 있네. 저는 이제 서원입니다, 여러분. 서원이에요, 서원이. 아, 이게 찡스라는 이름을 솔직히 그대로 가져올까 고민했거든요. 근데 찡스가 뭔가 키즈 유튜버 이름 같아가지고요. <laughs> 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니, 그래서 머리 붙였어요. 너무, 그러니까 제 썰 머리를 붙인 이유부터 말해주자면 제가 충격받은 사건이 있죠. 때는 이제 알바할 때 같이 알바하는 분의 친구분이 같이 알바하는 분께 여쭤본 거예요. 요즘은 여기 PC방 고등학생도 알바가 되냐? 라고 여쭤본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고등학생인 줄 알고 같이 알바하는 사람한테 물어본 거예요. 근데 그거를 나한테 말해주고 충격받고 붙임머리를 했습니다. 아, 맞다. 그거부터 말해줘야겠네. 저 학교 졸업했어요. 저 이제 백수예요. <laughs> 이 새끼 돈 떨어져서. 근데 돈 떨어져서 올 거였으면 진작에 왔어야 했어. <laughs> 아니, 그리고 여러분, 아 진짜 개억울한 거. 내가 엔비디아 주식 샀었잖아요. 진짜 저 언제 샀었냐? 엔비디아 30만 원일 때 샀었거든요. 엔비디아 주식을 30만 원일 때 제가 그때 트위치 방송할 때 어떤 시청자가 엔비디아 주식 꼭 사야 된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때 30만 원짜리를 사놨어요. 근데 내가 70만 원에 팔았잖아. 그게 200만 원까지 올라갈 줄 내가 어떻게 알았냐고. 내가 70만 원에 팔았다고 그거를. 저 그래서 진짜 배 아파가지고. 아, 그리고 하나 더 말하고 발성이 바뀌었다고 하시는데 신기하다. 제가 마침 여러분 노래학원을 좀 다녔어요. 그래서 발성이 바뀌었나 봐. 아니, 내가 노래를 잘 부르고 싶어서 노래학원 다닌 게 아니고 그래도 일반인처럼은 부르고 싶어서. 아, 그리고 마이크도 바꿨습니다, 여러분. 마이크도 비싼 거 샀어요. 저 오인페도 사고. 뭐 저예요, 저. 와, 손톱 길이 봐! 손톱 길이 봐. 무슨 뭐 마녀야? <laughs> 그만해주세요, 이제. 그만 죽여주세요. 근데 저 인스타 셀럽이 된 게요. 솔직히 2만이면 셀럽이 아니긴 한데 갑자기 팔로우가 는 게 저도 근데 막 그렇게 열심히 하려고 한 게 아니라요. 저 그냥 릴스 몇 번 깔짝이었는데 조회수가 잘 나오는 거야. 조회수가 너무 잘 나오는 거예요. 나는 그냥 그런 의도로 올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재밌어 보이는 거 내가 편집해서 이렇게 올렸는데 그래서 너무 잘 나와가지고 팔로우가 늘었죠. 아, 영주 언니한테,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인스타 마팔을 아무도 안 할라 했거든요, 팔로우를. 근데 내 친구가 나한테 인스타 팔로우 0인 거 보고 조금 가오 부리려는 애 같대요. 컨셉 중인 것 같대. 아, 그러면은 좀 누구라도 해야겠다. 그래서 그냥 아무나 몇 명 이렇게 팔로우를 해놓은 상태였어. 그랬는데 이제 생각해보니까 영주 언니 팔로우를 안 하고 있었던 거야. 그래서 이제 영주 언니한테 팔로우 걸었지. 그리고 DM을 보냈어. 언니 마팔 해줘 했더니 언니가 답장이 오는 거예요. 찡스이몽 하면서 답장이 왔는데 마팔은 안 해. 얘가 답장은 줬는데 마팔을 안 해주는 거야. 그래서 언니 마팔 해줘 한 번 더 했어. 근데 언니가 그때도 마팔을 안 하는 거야. DM을 안 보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짜증나가지고 그때 새벽에 방송 켰어? 이러고 방송 들어가니까 게임 중이더라고요. 근데 언니는 이제 언니 입장에서는 괜히 마팔했다가 나한테 피해줄까봐 언니가 또 그렇게 해준 건데 결국에 마팔 했죠. 그리고 제가 달라진 점을 말하자면 저 라식했어요. 이거 지금 생눈이에요. 렌즈 하나도 안 끼고 스마일 라식했어요. 스마일 라식. 이제 원본이 아닌데 라식도 뭐 수술이야? 라식도 가짜 눈으로 쳐요? 저도 눈이 진짜 개비싸요, 여러분. 제가 얼굴에서 돈 제일 많이 쓴 게 이제 눈이에요. 쌍수랑 라식까지 해가지고. <laughs> 눈이 제일 비싸요, 이제. 이제 복귀를 제가 어쩌다 하게 됐냐면요. 사실 이제 방송을 접고 아예 인터넷 방송 자체를 끊었어요. 보면은 돌아오고 싶을까봐 아예 그냥 인터넷 방송이라는 걸 아예 끊고 살았어요. 유튜브도 인터넷 방송 관련된 거를 안 봤어. 롤 경기만 봤어요, 근데. <laughs> 롤 경기만 좀 몇 번 보고 아예 그냥 인터넷 방송이라는 거를 안 보고 살았는데 아니, 도파민이 안 채워지는 거야. 아니, 그리고 트위치가 사라진다는 거야. 이게 예, 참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그 뒤로 살짝 살짝씩 봤어. 조금 조금씩.
치지직 연말 결산부터 까주세요.
왜요? 아, 나 깔 수 있어. 나 못 깔 것 같아? 이거 큰일 났네. 아, 큰일 난 건 아닌데 좀 부끄러운데? <laughs> 좀 부끄러운데요? 아니 근데 얼마 안 봤어. 저 200시간밖에 안 봤어. 200시간. 아무튼 그래서 제가 취업하려고 면접도 좀 많이 봤어요. 회사 면접도 보고 이력서도 좀 내고 원래는 취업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조금 면접을 보면 볼수록 방송하고 <laughs> 싶어지는 거야. 면접을 보면 볼수록 내가 회사에 다닌다고? 뭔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, 그리고 좀 충격적인 면접도 많이 봤어요. 저 진짜 호구조사 당한 면접도 있었어요. 부모님 직업 뭐냐고 이러고 갑자기 친오빠는 뭐하고 <laughs> 사냐고 물어보고 면접에서 주량이 어떻게 되냐 뭐 이런 것도 여쭤보고, 아무튼 그렇게 해서 복귀를 하게 된 겁니다. 사실 엄청 큰 막 이유는 없고요. 여러분 저 근데 진짜 근데 1년 3개월 사이에 멘탈 좀 많이 많이 잡고 왔어요. 진짜로. 좀 뭐래 생각도 많이 바뀌었고요. 성격도 많이 바뀌긴 했어요. 좀 단단해졌습니다, 사람이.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달려볼게요.